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집사배린입니다. 오늘의 일 분 꿀팁 삼 주년 기념상자 무료로 받기입니다. 어, 무료로 주는 아이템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 이 후드티, 후드티를 주고요. 핑크 색깔 아주 이쁘죠? 그리고 무기는 엠포 스킨을 줍니다. 엠포 스킨. 그리고 낙하산 스킨인데 럭키라고 써있는 삼 주년 기념 낙하산입니다. 어, 굉장히 이쁘네요. 이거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일단, 어, 처음 들어가면 배틀그라운드 화면이 나오죠. 여기에서 상점에서 아이템을 눌러서 아이템의 전체에 보면 이 삼 주년 기념상자라고 있습니다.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무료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클릭해서 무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. 또 다른 방법은, 어, 상점을 눌러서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더 많은 아이템 보기 눌러서 바로 여기서 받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받으시면 이런 상자가 나와요. 그래서 이동을 눌러서 가면은 이 상자 열기를 딱 이 세 개 아이템을 그냥 줍니다. 무료로. 여러분들도 잊지 말고 상점에 들러서 스킨 세트를 받아가세요. 여러분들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? 장착을, 어, 장착을 해보면 옷 이렇게 있고요. 어, 무기, 엠포 이렇게 들고 있고, 그리고 낙하산, 낙하산도 이렇게, 네, 이렇게 장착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오늘의 일 분 꿀팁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